포인트 거마산 정상이 가 있다 79m 위에 1의 5 시계 후 60m 좌측 방향 다음 80m 급 우회전. 포인트 거마산 정상이 가 있다 52m 위에 1의 5 시계. 포인트 거마산 정상이 가 있다 32m 위에 1의 5 시계. 포인트 거마산 정상이 가 있다 32m 위에 1의 5 시계. 후 70m 급 우회전 다음 80m 좌측 방향. 후 60m 급 우회전 다음 80m 좌측 방향.